두번째, 상대 앞에서 저랑손턱와주기 세번째, 상대 앞에서 두바퀴 돌리도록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터설명할게요베로드랑 3분의 1전 손발잡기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번째 상대 앞에서 겨드랑 손 놓아주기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겨드랑 놓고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세번째 상대 앞에서 두바퀴 돌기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그 다음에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배로드라 3분의 손날잡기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레이디 보낸 다음에 이 손이 날이 욕해서 이렇게 잡혀야 돼요. 그 다음에 초급 1번 2번 이때 레이디 우회전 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 배로다가 삼 분의 일 손날 잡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이디 보내고요. 손 바꾼 다음에 손날이 요 여기 요 부분 손목 부분을 잡아서 이 덮는 부분을 잡으셔야 돼요. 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자 여기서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카메라 조금만 더 크게 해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이 돼야 돼요. 왼손, 요, 음치손가락 셋, 넷, 다섯, 여섯이 서 접는 손이 돼야 됩니다. 자, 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당기면서 여자 요구를 주먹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두 번째. 상대 앞에서 겨드랑이 손모아주기 레이디 앞에서 두바퀴 도신 다음 에요 목에다가 는거예요 근데 이때 지금 텐션이 걸려있거든요 내가 앞으로 두발 가면서 이 손을 땡기니까 여자가 앞으로 두발 나와요 그 다음에 뒤로 밀어주면서 저드랑이에 꽂아주고 왼발 나가시면서 터치해주면 여자는 원턱으로 돌게 되는 셈이에요 돌고나서 목에다가 담아 그 다음에 두번 땡기고 네번 밀어준 다음에 저드랑이에 끼고 나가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세 번째, 상대 앞에서 두 바퀴 돌기. 자, 레이드 앞에서 한 번, 두번 돌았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 봐주세요. 이때 돌고 나서요, 이 여자 중지에 이렇게 손이 끼어져야 돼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네 다섯 여섯 네, 하나 응. 음, 음, 음. 음악에 맞춰서 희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했죠? 섹션 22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시간은 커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1번, 8세번 커트, 2번, 전면 커트, 3번, 스페인시 커트, 4번, 손 들어주고 2단 커트. 어, 손 들어주고 2단 커트 아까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세요. 첫번째, 8세번 커트. 1번, 2번, 3번, 이렇게 8세번 커트에요. 뭐 다섯 번 해도 상관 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 번째는 전면 커트에요. 그냥 어깨걸이 하신 다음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세 번째 스페인식 커트. 셋넷 네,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네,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제 오른손을 빼는 거예요 셋넷 네, 다섯 여섯 네 바퀴만 오신 다음에 셋넷 하나 둘셋넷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세요 초보 1번 넘어가셨어요 돌리면서 오른손이 잡아주고 이 오른손을 당겨주고 네 바퀴에요 셋넷 다섯 여섯, 여섯 그 다음에 올려주고 3 4 하나고 셋5 다섯였어 하나 세 번째는 아까 전자에다 손들어주기 이단커도 제가 가나 무도장 가다 보면은 발은 안 하고 손으로 치는 사람이 거의 90%입니다 레이디 재미 없어서 칠 수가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거의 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 문제 있고요. 두 번째, 너무 정박만 고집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지금 정박을 쓴게 제가 알기로 20년이 넘은 걸로 아는데요. 지금 음악 비트수가 빨라지기 때문에 정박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정박으로 하게 되면 바레이션 같은 거할 수가 없어요. 엑서벌과 정박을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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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터무니없는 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박만 너무 고수하셔서 바쁘게 추는 것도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발은 안 하시고 손만 치는 춤도 좀 그러니까 요런 거 요번 기회에 참조하셔가지고 좀 재밌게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DVD2 많이 노력했는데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